안녕하세요. 수경입니다. 네, 오늘은 수경화실 이대 본원에서 개강하는 민화특강 공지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는 압구정점이지만 이대 본원에서 하는 민화특강 공지를 할게요. 네, 민화에 관심 있으신 분들, 우리 전통 그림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또 민화의 색채에 굉장히 매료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사실 민화는 하나의 장르라고도 할 수 있지만 소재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 길상, 복이 오는 그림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걸어서 집에다가 인테리어 소품으로 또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민화 특강은 12주 과정이고요. 또 기초생들도 충분히 배우실 수가 있습니다. 또 도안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재밌게 매력적으로 끌리시는 도안을 선택하셔서 하셔도 되고 또 창작 민화도 가능하시니까요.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강은요, 5월 12일 일요일 오후 3시부터 5시까지 수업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듯이 12주 과정, 그리고 수경화실 이대 본원에서 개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민화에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고요. 한국 전통 물감을 한번 사용해 보는 기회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와 공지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